제가 얼마 전에 라이브로 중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영상으로도 남길까 합니다. 중대 발표는 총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엠씨엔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계약하게 된 엠씨엔은 콜랩이라는 곳입니다. 앞으로 콜랩과 함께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정확히 어떤 활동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을 만큼 구체화가 되면 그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제 담당 매니저님이 무려 하브를 다니는 로아 유저분이라 더 자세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가 가능할 것 같아 기쁩니다. 앞으로 콜랩 및 매니저님과 함께 이 채널을 더 성장시키며 여러분들에게도 더 좋은 영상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 치지직 단독 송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평소 제 라이브 시청자의 대부분이 유튜브 시청자였으므로 단독 송출을 왜 하는지, 해도 왜 하필이면 치지직인지 의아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단독 송출을 결정하게 된 건 순수한 궁금증입니다. 세상에는 참 다양한 스트리머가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는 원래 저처럼 치지직, 아프리카, 유튜브 동시 송출을 하는 분도 계시고 치지직에서만 송출하거나 아프리카에서만 송출하는 등 특정 플랫폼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분도 존재하죠. 동시 송출은 이미 제가 하고 있었으니 대강 장단점을 알겠는데 단독 송출은 사실 전해 들은 거 외에는 딱히 아는 게 없고 이게 뭐 논문이 나오고 연구가 진행되는 분야도 아니다 보니 단독 송출의 장단점에 대한 근거 및 데이터가 포함된 신빙성 있는 자료를 찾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수박 겉핥기식의 지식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체험하며 단독 송출과 동시 송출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기로 했습니다. 단독 송출은 최소 이천이십일 년 일 년간 지속되며 그 뒤로도 단독 송출을 할지 어떨지는 단독 송출 기간의 성과에 따라 결정납니다. 참고로 단독 송출을 치지직으로 결정한 이유는 현재 치지직이 가장 지연 시간이 짧아 실시간 소통이 원활하고 로스트아크를 보는 시청자도 많아서입니다. 이제 곧 이천이십오 년이 되는데 저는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말, 늦어도 이천이십육 년 초에는 전업 스트리머로 전향할 예정입니다. 그 전에 여러 가지 시도하고 도전하고 싶은 것들이 많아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뭐 딱히 영향 가는 건 없고 유튜브나 아프리카로 제 라이브를 봐주셨던 분들에게는 죄송할 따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한번 채널을 잘 운영해보고 엠씨엔 측과도 향후 방향성에 대해 잘 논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